안녕하세요. 공모주 투자하는 조롱이에요. 오브젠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오브젠은 무슨 회사일까요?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기술을 적용한 마케팅 솔루션을 개발하는 업체로 기술 성장, 특례로 코스닥 시장에 상장해요. 금융과 통신, 유통, 패션 등 다양한 산업 분야 내에서 국내 유수의 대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네이버 클라우드가 전략적 투자자로 참여해 이 대 주주로 지분 칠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어요. 오브젠은 작년 삼 분기까지 영업이익 오천삼백칠십만 원으로 흑자 전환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부채 비율이 천백구십삼 퍼센트인 부분은 리스크로 보여요. 오브젠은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으로 오십칠억 원은 시설자금으로 인공지능 기술과 빅데이터 기술 고도화를 위한 아이티 장비에 투자할 예정이고 칠십팔억 천삼백만 원은 솔루션 연구, 데이터 구매, 인프라 운영, 마케팅 비용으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오브젠의 공모가는 만 팔천 원이고 공모가 밴드 최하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백삼십구억 육천칠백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삼십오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일월 십육일부터 일월 십칠일까지이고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에요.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환불일은 일월 십구일이고 최소 청약 증거금은 십팔만 원이에요. 오브젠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만 팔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육백구십팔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구십팔 점 일구 대 일이고 유통가능 금액은 백육십오억 원, 의무확약 비율은 이 점 이 퍼센트이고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삼 점 육사 퍼센트예요. 오브젠의 상장 예정일은 일월 삼십일 월요일이랍니다. 조롱이 생각에는 수요예측 결과가 매우 안 좋지만 유통 가능한 금액이 백억 원대로 작아서 균등만 청약에 참여해볼 예정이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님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